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?
어.
에, 순천이에요.
카오스 오...
오래, 에, 오랜만이에요.
아니 도구 내가 카스 온라인을 좀 해봐서 아는데 명당다리 내가 알려줄게.
어?
안되겠다. 두 개 정도 알려줄게.
오케이.
명당다리.
오케이.
이 맵은 카스 온라인을 실제로 해본 사람이 알 수 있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잘 부탁드릴게요.
일단 사람이 많아야지 막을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긴 있어.
킹 윤호씨 따라가면 되나요? 아니면?
음, 일단 여기가 괜찮거든. 지금 내가 있는데. 근데 문제는 여기는 좀비가 분노 쓰면은 안 된다.
아, 뭐야, 뭐야. 아, 저 위로 올라가라고? 오케이.
어, 여기서 떨궈야 돼, 좀비를 못 오게. 근데 좀비가 분노 쓰면은 바로 도망갈 준비해야 된다.
야, 애들 너무 뭉쳐, 이거. 큰일 났다, 이거. 이번 팀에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운, 아니야, 운이 좋을 수도 있어. 잘하고 우리가. 나이스 떨어졌고 하나, 하나 경쟁자 제거됐고요. 여기 세 명 중에 한 명 나오면은 오, 나이스!
오케이, 오케이.
야, 온다! 바로 온다! 바로 온다! 바로 밑에 두
야,
야, 설치할게, 설치할게,
명이야! 총 쏴!
설치할게, 설치할게, 설치할게,
총 쏴! 총 쏴!
설치할게, 설치할게.
설치할게.
총 쏴서 떨어뜨려! 못 오게 막어!
막어, 막어.
막어, 막어.
아, 야, 대박인데?
아, 야, 대박인데?
무적 아니야?
무적 아니야?
좋았어. 다, 야, 다 올라와, 다 올라와. 야, 초방어, 초방어. 야, 다 올라와. 야, 다 들어와. 초, 초방어. 초방어 가자. 야, 잠깐만. 야, 조져, 조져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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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,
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마. 내려가지 마. 조져요, 그냥.
나가!
야, 인간의 힘을. 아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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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칠 때 여기다 죽이지 마. 여기다 죽지 마.
Help, help, help 해야 돼, help.
여기다 날려버려. 야, 떨어지지 마.
아, 야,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유, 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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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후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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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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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영이.
빼봐, 빼봐.
야, 진영이 헝클어졌어.
유나, 안 된다. 뭐야, 피해복 안 돼? 뭐야, 피해복 안 돼?
못 올라가게 막아야 된다. 나이스.
어?
이렇게 총 쏘면 된다. 왜?
나 피해복이 안 되는데?
안 된다 했잖아, 나 뒤에 뭐.
와, 야, 미쳤다, 이거.
야, 뚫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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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렸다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와. 여기, 여기다. 그 다음, 그 다음 구역은 여기다. 여기서 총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!
나가! 아, 잘, 잘 가시게.
아, 거기가 자리가 좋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, 넌 이제 죽었어요.
어, 아니야. 아, 아.
피해주고요.
어, 무빙.
아, 폭탄. 하지만 너 곧 죽게 돼 있어.
어, 무빙이야. 아.
여기 올라갈까요? 여기에 없는 척 하고, 하고 있어 또.
아, 진짜, 이.
어, 잠깐만, 안 올라가겠네. 실화냐?
아니, 이거 너무, 너무 어렵잖아. 진짜.
어, 예, 명당 찾았다. 명당 여기. 명당 하나 찾았어 여기.
와, 야, 진짜 어렵네.
아, 그래서 아까 금에 많이 서, 살아남기 어렵다 다른 맵은. 야, 머리 좀 빌려줘. 머리 좀.
와, 미,
나이스. 오케이, 커트.
확실히 살아남기 어렵네.
와, 왜 이렇게 빠른데?
여기
뭐야? 왜 이렇게 빨라? 아니 이거는 그냥 추노하면 이거 큰일 나는 거잖아 이거.
그러니까 말이지.
어딘가 숨어있다 얘.
설마 여기 있는 거 아님?
여기 있다. 아, 없다. 뭐야?
아니면 설마 여기? 아 설마 설마 여기?
에이 설마. 아 맞네.
설마 여기? 그 운영자님한테 조금 말을 하고 싶은 거는 이 맵에다가 조금 숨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카스온라인은 조- 재밌는 게 이런 데로 올라갈 수가 있거든?
아. 어. 아니 그, 그 뭐라 해야 되지?
어? 야, 올라갈 수 있는데 이거? 안 되나?
어디?
여기 안 되나 이거?
어디야?
어? 뭐야 이거? 어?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? 어 잠깐만 야 뭐 있는데 여기에? 어? 야 잠깐만 어?
어, 또, 또, 또 이상한 거 찾았지.
야, 이 맵에 뭐 신기한 신기한 거 있는데? 잠깐만 야 뭐냐 방금 그거? 어? 나 방금 뭔가 명당을 찾은 것 같아. 여기 뭔가 시- 처음 보는 얘들아 이 맵 자세히 보니까 뭔가 명당이 여기 봐봐 여기, 여기 봐봐 여기 여기, 여기 나 처음 와봐 여기 뭐야 이거?
다시 따라가면 되나? 아 이거 만들어놨나 배 연자가?
어 그치 그치 야 여기서 쏘면 되겠는데?
네.
설마? 어, 야!
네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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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무한의 좀비. 나는 목숨이 무한이다. 아, 조져버려.
아, 아, 나 피 없어. 야, 이거는 이거는 숨어야 된다. 안 된다. 어쩔 수 없다.
총으로 밀어야 된다 이거는.
아, 지랄. 아, 진짜.
아, 명당이네 이거. 야 맵에 이거 더 이런 거 더, 더 있나 찾아볼까 한번 얘들아? 여기도 되는 거 아니야? 잠깐만 이거 될 것 같은데? 어? 될 것 같은데 이것도? 잠깐만 될 것 같지 않냐 이거? 야, 야, 될 것 같은데 이거? 어 된다! 야 이것도 돼! 야 잠깐만! <laughs> 야 이거 봐봐! 야 미쳤어! 야 여기도 된다!
어떻게 어떻게 하는 건데?
여기 봐봐. 아니 그니까 올라갈 수 없는 데가 올라갈 수 있는데 이제?
어, 아마 어, 아마 그렇게 해놨나봐.
우와 아이
그러니까 어떻게 올라가는데? 아이, 킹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
와, 야 미쳤다 대박.
아이 뭐 미치겠네. 왜 도레미파솔라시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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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줘.
와 좀비들은 다 바꿨네 그냥.
당연하죠. 그럼 여자가 그냥 막 생각 없이 했겠습니까?
야, 행렬 대박입니다 이거. 좀비 대전.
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. 오케이.
여긴 안 되는데 여긴 안 되네 아쉽네. 와 여기 올라가 원래 여기 못 올라갔잖아 여기 원래. 근데
어.
여기서 막 총 쏘가지고 떨어뜨리면 되겠네.
굉장히 똑똑한 친구일.
어, 여기도 되네. 이렇게 올라가서 애들 뭉치면 되겠다. 여기가 명당이구만. 다른 데 더 있나?
아니 뭐 하세요? 사람 잡아야죠 생각해보니까.
어? 야, 야 잠깐만 여기 들어갈 수도 있어. <laughs> 미친놈아. 야 이 미친놈아 하나 잡았다. 여기 뭐야 들어갔는데 여기 안 가 여기?
아야, 근데 어려워.
다 잡았다. 막판 다 잡기. 야, 여기 가보자. 독거래 이번 여기 한번 해보자. 여기 여기 좋을 것 같다.
어?
여기 여기.
어디?
나 있는 데로 와봐. 응, 올라오지 마. 너네 좀비 될 수도 있어. 응, 못 올라와. 네. 아, 올라왔어? 여기 독군 여기 여기 올라가서 애들 못 오게 막자. 설마 너냐? 여기.
아!
아, 좀 마.
야, 야.
총으로 쏴서 막아.
아, 뭐야, 못 올라왔네. Nice, nice.
총으로 쏴 빨리.
Nice, nice, nice.
아, 아니. 총으로 쏴 막아줄게. 빨리 올라와.
Nice.
미나라 빨리 올라와. 아, 방치지 말고 올라와 빨리. 빨리 올라와. 올라오란 말이야. 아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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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피 없어. 아, 야, 빅터 길막하지 마.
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예, 예. 잡아야, 잡아야 돼.
어, 잠깐만. 야, 개쎄다. help해줘 제발. 진짜 help해줘 형. 아니 형.
와, 야, 개 잘해.
아, help 안 해주세요?
여기서 봐봐, 여기 포탄을 아, 아크마인을 여기 까는 거야, 여기 끝부분에.
어, 그래?
괜찮은 거 같지 않아?
좋네.
아, 다 따라와.
따라오면 어떡해.
아, 안 되는데.
에바야, 나가자.
자, 여기다가, 여기, 여기다가,
아, 여기다가, 여기다가 설치하고, 여기, 여기다가, 이렇게.
완벽하잖아.
완벽하잖아.
야, 네, 네, 네.
야, 네, 네,
죽여, 죽여.
죽여, 못 오게 막아, 못 오게 막아, 못 오게 막아.
못하게 막아, 못하게.
못하게, 못하게.
나가!
나가! 나가, 이 새끼야.
안 때려.
안 때려. 응, 안 낚여.
점프할 때 쏴야 됩니다.
안 돼. 낚이면 안 돼.
올라있으면 오, 야, 저기 어떻게 올라갔냐?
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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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야, 이거 괜찮다. 아, 잠깐만. 한 대 맞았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, 천천히.
나 여기 올라왔어요.
아, 킹기너시!
오케이. 오케이.
와, 야, 지렸다. 이 층, 이 층 가는 거 지렸다, 이 층.
아, 폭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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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주 조심해요.
아, 예, 예, 일단 올라간다, 올라간다.
빨리 이쪽으로 와. 여기 이 자리 좋다. 손에 죽는다.
아.
폭탄 맞아줄게.
야,
이쪽으로, 폭탄 쪽으로, 폭탄 쪽으로. 아, 폭탄 쪽으로 오시라니까.
아, 야, 이거 개어려워. 아, 이게.
아, 잠깐만. 야, 폭주, 야, help해줘, 진짜 help해줘, 진짜 help해줘. 살려줘. 도망가자. 같이 뛰자. 같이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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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윤누야, 보니까 이거 여러분들 보니까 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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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너프를 해야 돼, 솔직히 이거랑.
어, 샷!
아이르.
아.
오이르.
<laughs> 아, 그 초디 새끼 거기 있었구만. 거기 숨어
아니 근데 이거 너프 좀 해야 돼. 반으로 너프해도 좀 어려우니까 반. 에이, 뭐 유나야 가지마. 사람 많아.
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자, 비키세요.
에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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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아, 나, 나 믿어, 나 믿어볼 거야, 나 믿어볼 거야, 나 믿어볼 거야 여기서.
어, 앉아봐.
앉아.
아, 나이스 없다. 야, 여기 없어. 야, 조커 일로 와. 아, 왔다, 왔다, 왔다. 빨리 쏴, 빨리 쏴. 쏘라고, 쏘라고.
어,
왔잖아.
쏘라고. 아니, 좀 쏘라고.
아, 뭐해? 야, 유대, 빨리, 빨리, 튀어,
야, 유대, 빨리, 튀어, 튀어, 써줄게, 써줄게.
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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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나 쳤어.
아, 야, 다 죽는데.
아, 다 죽는데.
아,
아, 진짜 미치겠네.
아니, 어려워, 이게.
아니, 어려워, 이게 메타 자체가.
<laughs> 쫄았어요?
와, 미치겠다.
와, 미치겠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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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help, 제발, 형아!
어, 내가, 내가.
너만 설마냐?